짠! 여러분, 엄청 큰 시그입니다. 요번 시그가 진짜 밑감이 탁월하더라고요. 귀여워. 아직 제가 아직까지는 유닛을 좀 안 외웠긴 한데 얘는 뭐 챌린지 카드래요. 약간 항상 약간 뭐 물 한 잔 마시고 체크하고 뭐 이런 건데 두둥. 그리고 약간 이 박스 냄새 너무 좋다. <laughs> 뭐지? 변태인가? 얘는 포토북인 것 같은데 아닌가? 헉? 와, 근데 진짜 매거진 같다. 스티커랑 이런 왠지 모르는, 와, 진짜 진짜 오늘의 매거진 같다 뭐 이런 느낌? 와, 진짜 밑감 미쳤다. 어떡하지? 우와. 야, 심지어 이건 스토크야? 아닌가? 뭐지 얘는? 멤버스. 우와, 이런 것도 있네. Who Still, Boy Next Door 뭐 이런 거. 스티커팩의 뜯기가 너무 아까운데요? Made in Korea 이런 거 너무 좋다. 리모컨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와, 뭐야? <gasps> 와, 이거 밑감 진짜 탁월하다. 미쳤는데요, 여러분? 헐. 와, 이걸 리모컨 모양으로 고안한 거는 진짜 역대급이다. 와, 이걸 어떻게 와, 이거 막 The Next 포즈가 이 정도였다고? 성호, 리우, 재현이, 태산이, 이한이, 운학이. 헉! 야, 근데 진짜 딱 봤을 때 누군지 바로 감이 오지 않아요? 와, 이런 그림체 내가 어디서 많이 봤는데 뭔지 모르겠는데 헉, 너무 귀엽다. 헐, 미쳤어 진짜. 이거 딱 그 편지 봉투 올 때 딱 그거잖아. 와, 씨. 와, 심지어 티켓도 있어. 아, 스크래치보드를 긁으면 보이넥스트도어 숨겨진 메시지를 알 수 있. 그러니까 이제 나 콘서트 가면 이런 티켓 같은 거 나눠주는 거잖아. 근데 이제 저희는 티켓이 없죠. 여기, 헉! 여기 기다리던 포카 세트인 거 맞죠? 뒷면부터 운학이, 리안이, 태산이, 재현이, 리우, 성호. 저는 포카에 그렇게 큰 욕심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지만 하자마는 건 싫어합니다. 구도랑 표정이랑 진짜 한결같지 않아요? 항상 이 표정이 항상 이 구도에. 운학이가 셀카 잘 찍는 그 위치가 있나 봐요. 포카가 진짜 막 딱 봤을 때 제가 완전 내 취향이 다시 이런 게 딱히 없긴 한데 그래도 수북해지니까 기분은 좋네요. 폴라로이드입니다. 야, 왜 자꾸 왜 이렇게 뜯기는 거지? 아, 스트레스 받게. 아, 하잖았어, 씨.
아, 근데 진짜 그 약간 인스턴트 포토 감성 재현이 진짜 잘했네요. 이번 구성 중 유일한 구성인데 랜덤인데 리우가 나왔어. 하자 있으면 안 되잖아 근데. 아, 근데 하자가 좀 있는데. 교환이 구해질까 모르겠네요. 아니, 구해줘야 되는데 리우. 이런 단단한 겉지 좋아 좋아. 어, 다이어리네? 헉, 이번 다이어리 되게 괜찮다. 저 이런 느낌 다이어리 진짜 잘 쓸 것 같은데. 근데 사실 못 쓸. 어머! 아니, 사진 들어있어. 엄마야, 이거는 생각 못했는데. 예쁘다. 아, 이렇게. 어머! 엄마야, 이거 리우 와 이래 귀엽게 나왔노. 리우 수달이 많네. 저 이 사진 너무 좋은데. 아, 성우 안경 끼고 포카 찍어주지. 너무 아쉽다. 너무 귀여운데? 뒤에는 이렇게 프리노트하고, 아, 이렇게 다 모여있네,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 이한이. 헉? 야, 근데 이 사진이 너무 진짜 괜찮겠다. 아, 홍마님 달력 산 것 같아. 헉? 나 이 사진 너무 좋아. 근데 이게 몇 월 달이야? 9월? 아, 성우. 성우 생일에 또 성우 넣어주고 이렇군요. 어머! 엄마야! 느낌 있다. 아, 나 접어서 주기 너무 아쉽다, 근데. 너무 기대돼. 좀 보기 힘드네. 존잘이 자꾸 나를 막 꼬셔, 자꾸 이렇게. 아, 운학이. 만두야, 어떡해. 귀여워. 짠! 프박을 먼저 뽑았습니다. 요거 약간 수능 보러 갔을 때 느낌? 어? 중국 느낌 나는 거랑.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재현인데 뭔가 되게 약간 제가 좋아하는 느낌입니다. 진짜 되게 보다가 너무 예쁜 프리쿠라를 봤는데 안 사면 안 될 것 같은데 안 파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어떻게 살 수 없냐 해가지고 정말 간절하게 받아온 프리쿠라입니다. <gasps> 너무 귀엽다! 헐! 와, 미친. <gasps> 여러분, 저 이렇게 예쁜 프리쿠라 처음 봤어요. 너무 예쁜데? 우와.
위치폼에서 너무너무 예쁜 프리쿠라를 봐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아, 이분이 배송 실수로 제 거를 좀 늦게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한 세트를 더 넣어주셨나봐요. 짠! 너무 귀엽죠? 우와, 너무 예쁘다. 헐, 실물이 완전 갑인데요? 헐, 너무 예쁘다. 아, 약간 무광이네요? 헉, 너무 귀여운데요? 이거 사기 너무 예쁘다. 헐. 저는 프리쿠라에 빠져서 진짜 미친 듯이 프리쿠라 하고 있는데, 아, 진짜 비공구순 덕질하면서 절대 안 사야 되는데 점점 이제 맛을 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기대했던 건데 너무 예쁘게 잘 나왔다. 이게 몇 장이죠? 약간 여기 진짜 그냥 색감 자체도 너무 마음에 들고 여기 전체적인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너무 예쁜데 이거 어떻게 이런 걸 만들 수 있죠? 저도 만들려고 해봤는데 프리쿠라를 만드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그냥 만들 바에 잘 하시는 분 거를 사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제 토스 카드인데 그냥 아예 파란 색깔이어서 살짝 밋밋하더라고요. 근데 여기에다가 스티커를 붙여도 되나? 헐, 이 맛에 프리쿠라 사는구나. 진짜 귀엽죠? 작다. 헐, 너무 귀여운데? 헐, 너무 귀엽죠? 헐, 밋밋했던 카드에 한 줄기의 복을 심어 넣어준. 헐, 너무 귀엽다. 프리쿠라 여러분 사세요. 여기 너무 예쁘다. 짠, 이렇게 프리쿠라 부자가 되었습니다. 귀엽다. 오늘도 어김없이 샀습니다. 아, 귀여워. 짠, 대박. 너무 귀엽다. 헐, 야, 프리쿠라를 샀는데 덤까지 넣어주셨는데요. 얘 먼저 볼까? 헐, 예쁘다. 이거 아마 파시는 덤송이실 거거든요. 헐, 또 더 넣어주시고. 예쁘다. 요거 아마 판매자분이 파시는 거 저한테 더 주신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운데? 이것도 살 걸 그랬나? 제가 산 거는 요거 두 가지인데 저는 약간 이런 느낌 나는 이 뭔지 아시죠? 이런 걸 제가 되게 좋아하나 봐요. 너무 예쁘다. 미쳤다 미쳤다. 헐, 6장 들어있거든요. 어떻게 이런 걸 만드셨지? 근데 요게 약간 제가 구매했던 프리쿠라랑 좀 비슷하거든요, 얘가. 요게 제가 저번에 산 프리쿠라고 요게 오늘 배송받은 프리쿠라인데 얘네 두 개가 되게 비슷해요. 요것도 얘도 이렇게 똑같아요, 거의. 얘네 두 개를 세트로 제가 놓은 모습을 너무너무 가지고 있더라고요. 느낌이 비슷하잖아요. 얘를 안 사면 안 되겠다 생각을 해서 샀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작을 줄은 몰랐거든요. 짠! 이렇게 우멍즈 맞나요? 우멍즈 프리쿠라인데 너무 귀엽죠? 이렇게 메론이랑 근데 잠깐만요. 얘랑 얘랑 똑같아요. 뭐지? 여러분, 이런 요거를 이렇게 파시는 소스가 있나요? 이걸 혹시 해서 만드신 건가? 왜 이렇게 똑같지? 거짓말 안 치고 얘네 두 개는 다른 게 하나도 안 보이지 않으신가요? 뭐지? 이거 파시는 분 다르시거든요? 소스가 똑같네?
이렇게 쿠키 3개랑 초코펜 하나만 들어있어요.
약간 반토막 난 거 보이지 여기? 뭐지? 그래도 크리스마스는 지났지만 나름도 크리스마스하고 이렇게 이런 것도 깔고 <laughs> 좀 이 연말 감성을 즐겨보겠습니다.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아마 <laughs> 1년 네, 1월일 것 같긴 하지만.
오늘도 선물 열게 됐네요. 애교도 없는 저지만 이젠 널 위해 전해주죠. 제가 참 많이 사랑해요.
오, 좋아 좋아. 여러분들은 중안부 색칠하지 마세요. 나락인데? 망했네. 어떡하지? 끝. <laughs> 이렇게 운학이를 새해 맞이해서 한번 만들어 봤고요. <laughs> 정말 별로네요. <laughs> 값진 실패. 짠! 여러분, 제가 요번에 포카를 샀습니다. 요거 보시면 러프들은 무조건 좋아하실 만한 포카입니다. 짠! 너무 귀엽죠? 요게 어찌나 사고 싶었던지. 저는 약간 이렇게 데뷔 초 때 애기 같은 느낌 너무 좋아하는데 여기 볼코카고 사실 요 포카가 화장을 좀 되게 안 한 것 같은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데뷔 초 때 느낌이 너무 낭낭하게 나서 진짜 입덕했을 때부터 사고 싶었었는데 여기가 이제 하자가 있다고 해서 되게 싸게 받았거든요. 이게 영상으로 보이는 찍힘 하자는 잘 없는데 보면은 이렇게 약간 칼로 끄는 듯한 긁힘이 진짜 많거든요. 아, 이거는 좀. 하지만 이 에헤미를 얻었다는 것에 의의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엽잖아. 근데 짠! 얘네입니다. 예쁘죠? 요거는 운학이 생일카페 특전이었는데 요게 제가 여기에 살지 않다 보니까 생카 예쁜 곳을 많이 못 돈단 말이에요. 귀엽죠? 너무 잘 만드셨어. 너무 잘 만드셨지 않나요? 아, 귀여워.